자, 대체적으로 엔진 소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뭐 별다른 소리 없고요. 엔진 누유가 뭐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오버홀을 다 했기 때문에 엔진 상태 깨끗하고 카브레다 뭐 청소 다 해놔서 깨끗하고, 벨트, 그 다음에 타이밍 벨트, 뭐 부속품 하나하나까지 다 손을 반 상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방향지시등, 그 다음에 라이트, 라이트 옆에 예전 그릴, 이 사각 그릴, 현대자동차 과거마크입니다. 전부 다 신품이죠. 나온 지는 오래됐지만 신품을 다 장착해서 구해서 넣어놨습니다. 휠은 십삼 인치 순정 휠입니다. 제가 직접 도료를 했습니다. 예, 은색 slick silver 엔에프 소나타 색깔로 칠해서 상당히 반짝반짝거리고 예쁩니다. 너무 유광스럽지도 않고 크롬스럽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어두운 은색도 아니고, 아 진짜 예쁩니다. 적당합니다. 일칠오 칠공에 십삼 인치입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귀여운 타이어죠. 자, 뒤로 가보시면 적재함, 예전 나온 적재함 그대로입니다. 최대 적재량 육백 킬로그램, 사실 사백 킬로그램죠. 음, 현대자동차 이 물받이도 제가 포터 거 잘라가지고 반 잘라가지고 에이포 용지에 프린트해서 라카칠했습니다. 옛날 자동차 그 글꼴을 대충 생각해서 만들었네요. 머플러는 아마 프라이드 머플러일 것 같아요. 테일램프도 신품입니다. 상당히 깨끗해요. 요즘 차와 비교하면 막 볼품 없지만 엘이디도 없고, 후진등, 방향지시등, 브레이크등. 예, 실내로 한번 가보시죠. 실내 보시면 계기판에 속도계 있고 알피엠 게이지가 아닙니다. 시계입니다. 시계. 여기는 기름 게이지, 온도 게이지, 공조기입니다. 공조기 요즘 신차들 다 버튼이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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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뻑십니다. 뻑뻑 산나 보이겠네. 잘하면 고장날 수도 있겠네. 막 세게는 안 하겠습니다. 이 유턴 표시가 아니고 실내 순환이고, 이는 실내 공기를 안으로 여는 겁니다. 작동됩니다. 이것도. 자, 바람. 어이구, 뜨뜻하다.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순정 데크가 있는데 좀 고장도 나고 전원은 들어오는데 무용지물이라서 하나 제일 까맣고 순정틱한 데크를 하나 구했는데 이겁니다. 한 칠 년 전에 샀어요. 작동 잘 됩니다. 유에스비 뭐 요즘 노래, 과거 노래 들어가면서 드라이브하면 뭐 최고입니다. 그 다음 바닥 매트는 음, 아는 형님이 제작해 줬어요. 짠디 매트인데 올드카와 너무 잘 어울려서 뭐 필요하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엄청 이쁘죠, 짠디 매트. 좀 무겁기는 무거워요, 청소하기. 자, 그리고 이것은 미션 기어봉입니다. 오토기어가 아니죠. 승용차 포니는 사 단인가 삼 단인가 오토미션이 있었더라고요. 이거는 우리가 말하는 짝대기 스틱입니다. 스틱. 사 단까지 바뀌죠. 여기 보시면 푸시라고 적혀 있죠. 중립에서 중립이나 일 단이나 뭐 그 정도에서 이렇게 푸시를 해서 뒤로 탁 당기면 후진이 들어갑니다. 좀 어렵습니다. 이 검사회로 가도 좀 젊으신 분들은 아, 후진 기어를 못 넣어가지고 까락까락까락 해요. 가슴이 찢어집니다. 제가 해주고 싶어요. 천장 고가 낮기 때문에 제 키가 아주 큰 백칠십오입니다. 백칠십오인데 이 천장이 대이니까 조금 불편합니다. 등치 뭐 백팔십 이상인 분들은 불편해서 뭐 장시간은 못할 거예요, 차를. 그 다음 보시면 트럭들 포터 뒤에 이 공간이 있죠. 어, 여기는 뭐 수건도 있고 이 선풍기도 있고 부속 같은 걸 그냥 던져 놨습니다. 이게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이 큰 트렁크 말고 이거는 적재함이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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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을 올렸습니다. 과거에는. 그때는 스텔라 정도에서 엑셀 앞열 두 개만 이 스위치 전자가 나왔었는데 아마 제 생각은 그래요. 팔십 년대 후반 이럴 때 이제 이 수동에서 스위치가 바뀌었는데 어릴 때 제가 본 기억으로는 와, 획기적이었어요. 와, 자동문이다, 자동문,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앞에 두 개는 자동이고 뒤에는 수동이고 이런 차들이 있었어요. 옵션 낮은 차들은 또 수동인 차도 있고 옵션 좋은 차들은 네 개 다 스텔라 같은 경우에는 자동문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진짜 그게 와, 진짜 자동, 창문이 자동으로 올라간다, 이 정도로 와, 신박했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반자율 주행이고 차선 이탈 방지고 뭐 급제동 장치고 다 들어가 있으니까 와, 이 완전 시대가 이십 년, 이십오 년? 근 삼십 년 만에 뭐 최첨단화로 바뀌었죠. 앞으로 또 삼십 년 뒤에는 어떻게 자동차 라이프가 바뀔지 모릅니다. 자동차 시스템이 그때는 아마 서울 하면 서울 가고 부산 하면 부산 가고 할 것 같아요. 삼십 년 뒤에 영상 보면 공감하실 겁니다. 주행 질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전벨트를 하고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덥다 날씨. 가자. 제가 장비를 집에서 좀 못 챙겨 나와 가지고 지금 대충 장비를 결속하고 가는데 화각이 좀 안 나오네요. 이 깜빡이 소리 보십시오. 와, 하체가 지금 보시면 좋아요. 그 당시에 이 하체가 포드, 포드 하체가 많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제가 엔진 오버홀 할 때 한번 싹 다 내려서 껍질만 한번 봤거든요. 봤는데 팔십육 년식 차인데 구십오 년식 아반떼 이런 차들은 휠 하우스에 부식이 너무 많이 생겨요. 그 위에 쇼바 붙는 이 휠 하우스 있잖아요. 그 마운트 있고 그쪽이 다 삭아 가지고 용접을 하든지 새로 뭐 펜더 안쪽에 붙이든지 그렇게 해서 복원을 하는데, 이 포니는 삼십오 년, 사십 년이 다 돼가는데 부식이 없어요. 부식이 진짜 세요. 망치로 때리도 안 들어갑니다. 그만큼 차체가 단단하다 소리죠. 단단하다 소리고, 음, 그 다음 나머지 하체도 좋은데 뭐가 문제냐면 잡소리가 나냐면 고무 부싱들이 삭아서 떨끄덕 떨끄덕 딱딱 소리가 나는데, 그 심하게 그냥 과속으로 고속으로 달려서 커브를 틀었을 때 그 미세한 핸들 조작감이 롤링이라고, 롤링. 핸들하고 유격, 유격이죠. 롤링보다. 롤링은 타이어와 뭐 땅하고 핸들 조작하고 이 롤링인데, 이 규격이 울렁울렁거리면 타이어가 두꺼울수록 롤링이 심한데 이거는 롤링이 아니고 유격이죠. 핸들과 이 유격이 조금 있습니다, 부싱들이. 그렇지만 크게 뭐 위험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고속으로 달리는 또 차도 아니고 기껏 해봐야 뭐 팔십에서 고속도로 백 킬로미터 정도 직진 이렇게 가니까 보통은 육십에서 칠십으로 잘 다닙니다. 오늘 드라이브 하기 날씨가 엄청 좋네. 그리고 이 미션 조작감이 재밌어요. 철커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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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미션 오일도 안 갈은 지 지금 한, 한 칠, 팔 년 된 것 같은데 키로수가 얼마 없으니까 안 갈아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오일, 엔진 오일을 자주 갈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 여러분들은 키로수 상관없이 그냥 일 년에 한 번 정도 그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일 년이나 뭐 디젤차 같은 경우에는 뭐 만 오천에서 이만 정도에 한 번씩 갈고, 가솔린 차들은 만 킬로에서 만 오천 사이에 갈면 될 것 같아요. 오천 킬로에 갈지 마세요. 요즘 엔진 오일 좋아가지고 그렇게 안 갈아도 됩니다. 진짜입니다. 저는 집에 출퇴근용 그 와이에프 소나타는 한 이만 오천 타고 갑니다. 지금 뭐 이십몇만이 넘었는데 엔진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쿠션은 뒤에는 판스프링입니다. 판스프링 아시죠? 경운기 뒤에 판스프링이고 트럭 뒤에들이 이렇게 판, 판을 겹, 겹으로 해서 된 그 자료 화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판스프링인데 쇼바는 똑같이 들어갑니다. 이 유압식 쇼바인데 이게 뒤, 뒷쇼바가 아마 포터, 포터와 호환이 될 거예요. 앞에는 코일 스프링에 그냥 우리가 흔히 들어가는 차들 그 쇼업 쇼바가 들어가고, 그래서 승차감은 조금 별로예요. 허리 아프신 분들은 장시간 못 합니다. 큰, 제가 큰 백칠십오인데 지금 천장에 머리가 조금 간당간당합니다. 그 약간 숙이가고 이래, 이래, 이래 탑니다. 이래. 야, 날씨 좋다. 노래 한번 틀어볼까? 외국 노래네. 팝송이네, 팝송.
지금 총길이라서 화면이 많이 지금 덜컹거리네요. 고정이 제대로, 고정은 제대로 됐는데, 아, 이게 트럭이다 보니까 화면이 이런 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음질도 지금 스피커도 팔십오 년식 스피커 그대로입니다. 문짝을 뜯어갖고 스피커를 제가 바꾸려고 했는데, 아, 그냥 닫았습니다. 그냥 딱 닫고, 아, 뜯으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공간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요만큼 요만큼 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공간이, 이 문짝 공간이. 그러니까 요즘 나오는 오디오 뭐 뒤에 이만하죠, 두께가. 뭐 육구 스피커라든지 이런 스피커 조금 작은 거 있나, 규격이 잘 모르겠네. 이 정도 나와버리니까 뭐 또 개조를 해야 되고 또 뭐 짜야 되고 나무 짜야 되고 그러면 이 올드카의 매력이 없어지잖아요. 이 순정 상태의 그 차량이 올드카의 최고 멋인데 그렇게 해버리면 또 너무 신뢰가 부자연스러우니까, 공간도 좁은데 다리가 개인다 얘가 또 와이퍼 작동도 되긴 됩니다. 근데 잘 안 합니다. 너무 느려가지고 이게 천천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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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비 올 때는 잘 안 타고, 사실 비 올 때 타면 물은 안 들어오는데 에이비에스도 없고 안전장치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수동이라. 이 방식도 초크밸브 방식이잖아요. 인젝션이 아니에요. 내가 알피엠을 조절해야 돼요. 이 시동켜서 시동을 키면 부룩부룩부룩 거릴 때 제가 초크 밸브를 당겨서 알피엠을 천 이상 맞춰놓고 열 올라갈 때 살 내리고, 아, 그, 그게 매력이죠. 카브레다 방식입니다. 카브레다 방식. 그래, 비 올 때 타면 좀 위험하죠. 미끄러우니까. 아파트 주차장도 좀 미끄럽고 나가다 혹시나 다쳐버리면 서로 난감해지는 상황이 생겨요. 차량 가액이 얼마 안 잡히거든요. 삼십오 년 지나다 보니까 떨어질 대로 다 떨어졌어. 자차도 안 떨어져요. 그리고 또 상대방이 박았을 때 구속도 없으니까 진짜 난감해요. 진짜 조심해서 타야 돼요. 그래서 저는 시내는 잘 안 타고 이렇게 총길 뭐 이런 길에 제가 자주 탑니다. 아, 전경 한번 보세요. 기가 막힌, 기가 막힌. 이 차와 뭐 어디를 가든 그 장소를 명소로 만들어 버리니까 날씨도 좋고.
잘 나갑니다. 밟으면 쑥쑥 나갑니다. 제로백은 제가 봤을 때 뭐 한 십오 초 넘게 나올 것 같아요. 아, 이 기아 조작감 얼마나 멋있습니까? 진짜 오픈카 타는 것만큼 힐링이 됩니다. 노래도 틀고. 그리고 이 부속은 제가 어, 소나타 투나 예전차들 있잖아요. 예전차들 거와 호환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이베이에서 주문해서 어, 발전기라든지 고무 부싱이라든지 어, 그런 제품들이 어, 미국 사이트에 있어요. 우리나라 차인데 우리나라에는 없어요, 공장. 근데 외국에는 다 있더라고요. 남미나 뭐 저 서남아시아 쪽에 이런 데는 아직까지 포니, 포니들이 좀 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부속 걱정 크게 안 합니다. 안 하면 또 깎아가 만들어서 돈 넣으면 돼요. 이씨, 저 차 저거, 씨. 이 올드카를 만지면서 부속 걱정, 수리비 걱정, 수리비, 수리비 중요하죠. 수리비 걱정, 뭐 무슨 걱정이 많으면 못합니다. 이 정신건강에 해롭거든요. 근데 수리비 해봤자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수리비는 뭐 똑같아요. 지-, 오히려 지금 차보다 더 쌀 수도 있어요. 막 백미러 이런 거가 좀 귀해서 좀 비싼데 단가가 올랐는데, 나머지 엔진 오일 교환할 때 에어 클리너, 그 다음에 오일 필터 이런 것들은 지금 거보다 더 싸요. 지금 거하고 호환되고요. 오일 필터는 지금 현대 거 뭐 아무개나 넣으면 되고요. 그때 방식이랑 똑같거든요. 그 다음 에어 클리너는 요즘 차들도 한 만 원 할걸요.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하는데, 이 차는 어떻게 된 판인지 한 박스 뭐 열다섯 개 드는 거 이만 원인가 달라더라고요. 그게 또 연식이 이천사 년도인가 오 년도까지 찍어냈더라고요. 현대모비스에서 만들었더라고요. 아, 저분들이 또 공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엄지를 또 치켜 세워주시네요. 감사합니다. 보시면 구독 좀 해주이소. 그 다음 특별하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이 차가 또 디젤이 아니고 휘발유라서 뭐 매연 걱정 크게 안 해도 되고, 사실 요즘 차들에 비해서는 매연이 많이 나오죠. 촉매라든지 그 배기 쪽에 그 매연 장치들이 좀 부실하니까요. 그렇지만 또 가솔린 차다 보니까 고장률도 좀 덜하고, 또 그 당시에 차들이 많이 타지도 않았고 다 해봐야 십만 뭐 좀 넘는 차들이 많지도 않을걸요. 비포장이었고 먼지가 좀 많이 묻어서 고장률이 좀 많고, 차에 먼지가 많으면 흡기계통이나 이런 데 좀 안 좋거든요. 한번 청소는 하면 됩니다. 수리비 크게 안 들어갑니다. 오히려 비엠더블유 이삼공, 이삼육 이런 차들이 많이 들어가죠. 부속비도 비싸고 수리비도 좀 비싸고 차 단가도 좀 높고. 포니 정말 재밌습니다. 도전해 보십시오. 꼭 포니 아니라도 뭐 프라이드나 티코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차들 하면 아, 좋다. 낙동강 전경을 바라보며. 그 다음 엔진은 그 당시에 미쯔비시 엔진을 장착했어요. 지금 타임, 그 당시에도 타이밍 체인입니다. 그러니까 고장률도 좋고 타이밍 벨트 뭐 교환해야 될 그런 신경 안 써도 되고 관리가 용이합니다. 엔진 오일은 그냥 요즘 들어가는 오 더블유 이십, 오 더블유 삼십 이런 엔진 오일 넣어요. 엔진 오일 넣고, 지금 바깥 날씨 온도가 이십 도에서 뭐 이십, 한 오 도 사이인데, 이 차체가 얇고 가깝고 엔진이 바로 밑에, 미션이 또 바로 밑에 있거든요. 조금 뜨거워요. 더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혹시나 가다가 차 보이면 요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 주십시오. 시승도 해드리고 운전도 시켜드리겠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엔진 상태가 최상입니다. 최상. 아, 경치 좋다. 날씨도 좋고 하루 연차 내고 이렇게 쉬니까 삶의 만족도가 올라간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쉬어가면서 일을 해야 되고, 너무 일만 하다가는 안 됩니다. 우울증 옵니다. 삼십사 년째가 삼십삼 년째가 그 정도 되는데 하체가 하나요. 잡소리 하나 안 납니다. 삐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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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소리는 진짜 안 납니다. 안 납니다.
대충 여기까지 오늘 설명을 한번 해보고요. 다음에 또 브이로그식으로 해서 제가 차에 대한 이야기 많이 해드리겠습니다.